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수korea 로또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신의 한 수 어떤 숫자가 나왔는지 어, 잠깐 보도록 하고요. 일단 어, 그 이전에 한번 반자동, 아, 오늘 아침에 또 반자동을 제가 아, 돌렸거든요. 어떤 숫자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삼, 삼십육 번하고 사십오 번 요거 한 반자동 돌렸고요. 그랬더니 사십이 번이 나왔고요. 그 전수 이십이 번 또 구 번이 나왔습니다. 한번 요 번호도 유심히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십구, 삼십사를 돌렸는데 그 나온 숫자들 이십, 이십사가 나왔어요. 또 삼십칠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 번대가 세 개가 나왔는데요. 그리고 삼십 번대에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팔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 번, 십구 번, 이십 번, 삼십일 번, 또 삼십육, 사십사 했더니 이렇게 두 개가 또 나왔습니다. 삼십일 번이 또 이렇게 나왔네요. 삼십일 번이 일 끝이 또 여기서 일 끝이, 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으면 두 개, 두 개죠. 여기 두 개, 한 번 쉬고 두 개, 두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끝도 한번 유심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끝, 사 끝도 이제는 한번 쉬어줬기 때문에, 어, 여기서 한번 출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끝 계속 나왔죠. 육 끝 지켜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팔 끝, 여기서 두 번을 쉬었기 때문에 팔 끝, 팔 끝도 한번 이번에 유심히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찍었더니, 어, 번호들을 이렇게 제가 나올 수 있는 숫자들을 찍었는데, 어, 그렇게 나왔어요. 이십이, 삼십삼 번 요 숫자들 제가 여기도 있죠. 이십이, 삼십삼 나온 거 있죠. 이런 숫자들이, 어, 또 나왔어요. 그 다음에 칠, 칠 번과 삼십육 번은 궁합수인 것 같아요. 같이 나온 거 보니까. 그리고 사십사, 칠 이것도 궁합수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사십사 같이 나오고요. 칠 번과 삼십삼 번도 같이 나오고요. 네, 이렇게 삼십삼, 삼십육 같이 나오고요. 삼십삼, 사십사, 삼십삼, 사십사, 삼십삼, 삼십육 이런 숫자들 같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십이, 삼십육, 이십이, 삼십육, 어, 칠, 삼십육, 네, 여기 보면 칠, 이십이, 삼십일, 삼십육 네 개가 나왔죠. 이렇게. 네, 그렇게 나오고요. 칠, 삼십삼, 삼십, 사십사. 네, 칠 번, 삼십삼, 삼십육, 어, 칠, 이십이, 삼십삼. 네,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음, 또 여기 삼십삼, 삼십육, 이십이, 사십사 이렇게 네 개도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칠, 삼십삼, 사십사, 칠, 이십이, 삼십삼. 네, 이렇게 나오고요. 삼십일, 삼십삼. 네, 이렇게 나옵니다. 칠, 삼십육, 칠, 삼십삼, 사십사. 칠, 삼십삼, 사십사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번호는, 음, 이런 번호들은 한번 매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 것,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삼십삼, 사십사, 삼십삼, 사십사 이런 번호들, 칠, 사십사 같은 번호고요. 칠, 이십이, 삼십일 이런 번호들, 그 다음에 이렇게 칠 끝 계속 나오다가 삼십삼 번 나왔고요. 이십이, 삼십삼, 삼십육 음, 이렇게 나오고요. 칠 번과 이십이, 칠 번과 삼십육, 삼십육, 사십, 삼십삼, 사십사 어, 이런 번호들 자주 등장이 됩니다. 어, 이십이, 삼십삼, 이십이, 삼십삼 이런 번호들이나 아니면 사십, 이십이, 사십사라든지 그런 번호가 과거에 많이 나왔어요. 이십이, 사십사, 이십이, 사십사 이런 번호들, 이십이, 삼십삼, 삼십육, 이십이, 삼십삼, 삼십육 이런 번호들, 이십이, 삼십육, 이십이, 삼십육, 사십사 이런 번호들이 자주 어, 나왔어요. 어, 이번 주도 여러분들이 에, 행운이 함께 하시고요. 어, 늘 항상 음, 고수korea 로또티비와 함께 정말 재밌고 즐거운 어, 로또 어, 를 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동반 어, 행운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삼십육, 사십사도 나오고요. 삼십삼, 삼십육, 이십이, 삼십육, 사십사 이런 숫자들, 칠 번과 이십이, 칠 번과 삼십일, 칠 번 삼십일, 삼십삼, 삼십육, 삼십 번대 이렇게 세 개 나왔고요. 이십이, 삼십육, 사십사도 나오고요. 칠, 삼십삼, 삼십육, 칠, 이십이, 칠, 사십사, 칠, 삼십육. 네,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칠 번이 있고요. 또 여기 삼십삼, 삼십육이 있고요. 이십이, 삼십삼, 삼십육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 숫자가. 그래서 이십이가 붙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삼십삼, 삼십육, 삼십구 이 숫자들 또 여기 했더니 이십구 번이 붙었죠. 네, 이십구, 삼십일, 삼십삼, 삼십육 요 번호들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삼십 번대 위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삼십 번 위주로 한번 열심히 한번, 음, 한 게임 정도, 어, 하셔도, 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십칠 번, 삼십이 번이 나온 후에 그 다음 수는 십칠 번이 나올 것 같아요. 그 다음 수로 십칠 번이 나올 것 같아요. 삼십이 번이 나오고 그 다음 수 칠 번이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옆수 삼십삼 번, 삼십육 번, 또 칠 번, 칠 번은 어, 여기서 칠 번이 이십일 번이 나온 후에 칠 번이 나왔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십일 번이 나온 후에 칠 번이 이번 주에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요런 번호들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번 주. 그 다음에 어, 십일 번이 나왔는데 요 위에 보면 이십오 번 이후로 십일 번이 나왔어요. 사십이 번 전수 십일 번 나왔어요. 그래서 사십이 번의 전수인 십일 번이 나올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삼십 번의 전수인 사십사 번, 음, 또 사십사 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십오 번이나 사십사 번이나 사십오 번 이런 숫자를 보기는 하는데 이런 숫자 세 개 아무튼 잘 찍으셔가지고 이번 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어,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찍지 않은 번호에서도 이런, 이런 숫자들 기-, 기가 막히게 또 빠져나가는 숫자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로또기 때문에 요런 데서 또 여기, 여기 구간, 요런 구간에서 또 한 게임 정도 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 여기서 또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또 요 번호가, 음, 요런 번호 위주로 나올 것을 생각하는데 또 혹시나 또 보험수로 이런 빠진 번호들에서 또 한두 수 잡는 것도 무리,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어, 여기서 일 출에서 사 출까지 여기서 좀 많이 좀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많아요, 숫자가. 여기서 좀 많이 좀 빠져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오 출에서 구 출까지는 뭐 한 두 수 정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마지막 십일에서 이십삼 출에서는 많이 나와야 한 수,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보지 않고 이 둘, 일 출에서 구 출까지 요 구간에서 번호를 찾아서 이번 주는 어, 하시고 나머지는 제외수로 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십 회차 분석에서 어, 요 패턴 분석, 요 패턴 분석으로 해서 한번 한 게임 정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당번수 어, 삼십일 번 일 끝수 좀 유심 보셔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오 끝하고 일 끝수, 그 다음에 빠진 번호들, 이런 번호들이 나왔습니다. 유심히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이번 주 신의 한수 어, 삼, 칠을 봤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 그 다음에 삼십삼, 삼십, 삼십육, 사십사, 아, 이렇게 지금 신의 한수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게임 정도 하셔서 여기서 번호만 바꾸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제 거 그대로 따라 하시지 마시고 여기서 번호를 하나 바꾸셔도 되고요. 또 요 뭐 한 게임 천 원의 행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담 없이 어, 제 음, 영상을 보시고 어, 이번 주도 힘내시고요. 파이팅 하십시오. 어, 다음 주부터 어, 좀 더 적극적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어, 번호를 어, 반자동을 좀 한 두 개, 주초에 어, 한 두 개 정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 중반에 한 개, 그 다음에 후반에 또 한 개, 이렇게 해서 총 네 번을 거쳐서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어, 많은 시청 바라, 바라고요. 오늘 어, 신의 한수 어, 행운이 함께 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